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 네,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제가 올려드렸는데 어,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한 목소리로 크게 노래하자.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모두가 우리를 대적하던 그때 격분한 그들에게 산채로 먹혔으리라. 성난 홍수에 휩쓸리고 격류에 휘말렸으리라. 그 사나운 물결에 목숨을 잃고 말았으리라. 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우리를 버리고 떠나지 않으시고 으르렁거리는 개떼 속에 무력한 토끼 신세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우리 그들의 송곳니를 피하고 그들의 올가미를 벗어났다. 새처럼 자유를 얻었다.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우리 비상하는 새처럼 자유롭다. 하나님의 강력한 이름은 우리의 도움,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라네. 시편 백이십오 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들 시온산과 같다네. 결코 흔들리지 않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견고한 바, 바위산. 산들이 예루살렘을 둘러싸듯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둘러싸시네. 지금껏 또 언제까지나 악인의 주먹질에 의인이 제 몫을 뺏기거나 폭력으로 내몰리는 일 결코 없으리라. 하나님, 주님의 선한 백성, 마음이 올곧은 이들을 선대해 주소서. 타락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잡아들이시리라. 구제불능인 저들과 한 곳에 몰아넣으시리라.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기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부터 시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구원이 되면 이제 또 다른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그리고 시편 백오십오 편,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는데, 먼저 시편 백이십사 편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시인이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으셨다면, 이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 계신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지 않으셨다면, 즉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면 우리는 지금 결코 살아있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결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지 않으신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인 겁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참고 성경도 올려드렸으니까 더보기란에 좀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의 말씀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입, 말씀인데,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우리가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참 많은 거예요. 염려가 찾아오고요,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니까 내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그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 삶의 고비고비마다 내가 넘어갈 수 있을 때마다 오늘 내가 숨을 쉬고 오늘 내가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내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 그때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어, 내 편이 있다는 것만큼 든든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가장 든든한 하나님이요, 우리의 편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는 것이 뭐가 그렇게 우리에게 힘이 될까? 시편의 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백이십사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내 편인 것이 든든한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힘이 있는 거예요. 사실 제가 어, 우리 마리몬 가족들의 편이 되는 것은요, 아무런 그런 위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능력이 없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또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편이신 하나님이요, 천지를 지으셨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 뒷배가 있는 거죠. 어, 어저께 갑자기 제가 예전에 처음으로 사역할 때에 어, 가르쳤던 학생한테 어, 전화가 아니 카톡이 온 거예요. 근 이십 년 만이죠. <laughs> 어, 목사님 뭐 잘 지내셨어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목사님이 사역하시는 거는 잘 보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목사님 제가 고민이 있는데 혹시 목사님께 상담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야기해서 바로 전화를 했어요. 야, 무슨 일이냐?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너가 그러냐? 라고 했더니 어, 그 친구가 교사로 그 학교의 교사로 섬기고 있는데 어, 그 섬기는 학생이 어, 대학의 진로에 있어서 신학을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그 학생이 고민하고 있는 그 신학교가 마침 제가 나온, 그리고 제가 담임을 하고 있는, 제가 속한 예수교대한 선교교회에 있는 그 성결대학교 신학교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는 그 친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자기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오, 그래, 김기웅 목사님이 성결교단 목사님이시지, 이 목사님이라면 그 아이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목사님 혹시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이야기했는데, 어, 저는 그 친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고 능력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야, 연락 잘했다. 목사님이 도와줄게. 야, 근데, 어, 그 친구가 진짜 시, 신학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그리고 목사님이 그 친구를 만나봤을 때, 아, 그 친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다면 목사님이 도와줄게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제 제자가요, 너무 감격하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해요. 그냥 조언을 얻고 싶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우리가 감히 감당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면요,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기쁘지 않습니까? 너무 즐겁지 않아요? 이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니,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낙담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께요, 우리의 문제를 아래, 아뢰드립시다. 그리고요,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우리 땡깡도 부리고요, 하나님 앞에 좀 나 좀 봐달라고 우리 이렇게 좀 애교도 부리는 <laughs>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그러한 일들을 마음껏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둘째, 시편 백이십오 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온은요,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소망이 응축된 곳입니다. 어, 시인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들을 시온산에 빗대어서 격려하고요. 그리고 그들이 시온 산이 흔들리겠습니까? 흔들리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하나님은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리고 그 흔들리지 아니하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흔들리지 아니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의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나의 상황이 정말로 암울할지라도, 앞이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대적들이 나를 공격할지라도 나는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내 상황이 좋아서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이 지금 너무나도 좋지 아니할지라도 나의 도움 되시는, 나의 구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에요, 우리의 하나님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의 안전이 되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산이요, 그 이렇게 예전에 그런 거 혹시 지리 시간에 배우셨죠? 배산임수. 어, 기억나십니까? 앞에는 강이 있고 뒤에는 산이 있어서 산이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 것. 어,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산처럼 우리를 보호하고 계셔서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넘어서지 못하게, 우리에게 정말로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든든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악인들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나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이 있어요. 악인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악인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울타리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 되어 주시니까요, 우리를 어찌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든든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때요, 악인들이 없습니까? 아니요, 악인들은 있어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들이 없습니까? 아니요, 우리를 넘어뜨리는 자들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망 되시기 때문인 겁니다.
어, 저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많이 많이 경험하기를 소망해요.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사 절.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서 선대하소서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 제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요, 간절히 기도해요. 제가 요즘에 어떠한 것들을 기도하냐면, 먼저 제가 섬기고 담임으로 섬기고 있는 어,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이요, 정말로 잘 되고 정말로 그들의 삶이 평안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마리모 가족들 아닙니까? 마리모 공동체 아니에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공동체가요, 하나님 앞에 잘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 절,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러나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자들, 즉 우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악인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은요, 악으로 나아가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있다? 평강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평강은요, 상황이 좋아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평강은요, 우리의 환경이 나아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요동치지 않는 마음을 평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요동치지 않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가 누구를 무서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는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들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돈이 있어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물론 돈이 있어도 평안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돈은요, 우리가 소유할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움켜쥘 수 없고요. 우리가요, 이것을 지킬 수 없는 겁니다. 어, 이것이 있을 때에 평안함을 누리지만 없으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너무 불안한 거죠. 건강도 마찬가지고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돈이 없어도 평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외로울 때에도 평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몸이 온전치 않아도요, 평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평안할 수 있어요. 이 평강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저는 여기에서 좋은 게 크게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어, 믿음의 여정에 가다가도요, 흔들릴 수 있어요. 저도 흔들립니다. <laughs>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어, 근데 진짜 흔들리는데 어떡해요? 어, 믿음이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도요, 저도 흔들려요. 그런데요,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런 것 같아요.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것. 흔들리더라도 다시금 마음을 잡는 것. 불안하더라도 다시금 평안해질 수 있는 것. 이러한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부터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 뿌리를 내린 자는요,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까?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뿌리를 내릴 때에 평안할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어, 거기에 보면요, 시편 일 편의 말씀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거기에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시편 일 편의 말씀이에요. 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삼 절인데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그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라는 거예요. 시냇가에 심겨졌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뿌리가요, 시냇가에 닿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아도 괜찮은 겁니다. 가뭄이 들어도 괜찮은 거예요. 왜요? 외부적인 요인으로부터 그 나무가 영향력을, 그 양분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시냇가로부터 양분을 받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아도 시냇가로부터 흐르는 그 물로 그는요, 사시사철 푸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심, 주께서 심지가 굳, 굳건한 자를 평강에 평강을 더하게 한다라는 이 말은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면요, 외부적인 상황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뿌리를 내리는 자들이 되어서 외부적인 상황에 좌지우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마지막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외부적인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땅이 흔들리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과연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절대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어, 우리요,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러한 믿음, 평강을 소유하는 한 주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라는 것을 다시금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음을 또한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한 주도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흔들릴 때가 있고요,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사시사철 푸르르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흔들릴 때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크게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으로부터 오는 평강이 우리의 삶을 붙잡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신 주님을 믿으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새로운 한 주도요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